아따, 길이 험해졌구만이라. 다행히 승용차들은 안 왔겠다. 이 정도면.
못 오지, 승용차.
못 오지.
<laughs> 우리는 지금 산길 모드로 가고 있어라. 오, 나무 조심 조심. 응, 여기는 괜찮은데 또 가봐야 돼. 오, 턱 있다. 우쭈.
땅 띠리당 띠리당 땅 땅 띠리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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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당.
조심 조심 조심. 거의 한 3년 만에 온 것 같은데 길이 많이 좁아져 버린 것 같아요.
그때 큰언니랑 왔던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큰언니랑 왔던 것 같아. 저 아래 계곡.
물은 있는데 지금 오미, 이거 봐봐요.
물 온다.
나무 뿌리. 조심 조심 조심. 그쪽 뭐 있어요?
네, 물이 있어요.
거기 가야 되는데 주 목적지가 호수가 나와 있어 지금.
네.
호수가 나와 있어.
조심하시오. 저쪽으로 붙이시오.
에? 아, 그쪽 안 빠져요.
어메, 저러고 생겨도 안 되죠. 못 가겠다.
어메.
저 앞에 봐봐.
바위.
응, 바위 없고 저 그 옆에는 또 폭포해버렸어.
일단 봅시다. 오, 길 막혔습니다.
막혔어, 막혀.
산사태 났어라. 잠깐만 차를 후진해가지고 저 넓은 데 놔두고 못 가요. 어차피 못 가요.
응.
후진해놓고 좀 걸어서 갔다 오게라.